그래서 안 해봤어요.
아는 사람을 욕하면서 모르는 사람을 욕하는 게 제일 쉽고 모르는 사람이 욕을 할
노예가 해봤고. 네, 옛, 네, 옛날 기억만 드릴게요.
모르는 사람 욕.
갑니다.
지금은 안 해봤는데.
삼십일 번부터 확인 체크 삼십일 번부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삼십일 번에 서로 같은 n개의 깃발을 나열한대. 서로 같은 n개의 깃발을 나열하는데 n개의 깃발을 올리거나 내려서 백 개 이상의 신호를 만들겠다. 몇 개가 필요하니? 자, 깃발이 하나가 있었대. 하나가 있어. 내가 만들 수 있는 신호 몇 개야?
두 개요.
그지? 내가 깃발 하나 있었을 때 만들 수, 만들 수 있는 신호 두 개 맞지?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잖아. 내가 깃발이 두 개가 있으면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거 두 개, 두 번째 걸로 만들 수 있는 것도 두 개에서 네 가지 있는 거 맞아?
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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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올려, 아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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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그렇게 네 개라고. 세 번째 깃발이 있으면 맞아? 네 번째 깃발이 있으면, 그러면 n번째 깃, 깃발이 있으면, 깃발이 n개가 있으면 아, 이놈도 두 개래. 그럼 만들 수 있는 게 이만큼 개수 되는 거 맞아? 그게 몇 개 이상? 백 개 이상. 이의 오 제곱이, 야, 이의 육 제곱이 육십사, 이의 칠 제곱이
백이십.
백이십팔이니까 일곱 개의 깃발이 있으면 되겠다. 됐지? 사십사 번. 사십사 번에 해피니스라는 아홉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모음이 자음보다 앞에 오도록 나열한다. 모음이 자음보다 앞에 와야 돼. 그럼 모음 자음 나눠보자. 모음 뭐 있냐면, 얘들아, 모음 뭐야? 알파벳에서 모음이 뭐야?
I, I, O.
알지? A, I, E 있는 거 맞아? 그럼 나머지 자음은 H, P, P, N, 어, 없구나. 어. 이렇게 아홉 개. 근데 이 순서로 오면 얘네가 항상 앞에 있어야 되잖아. 그럼 얘네는 어디서? 이 앞에서 자리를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니야? 모음이 자음보다 앞에만 오면 돼. 얘네가 이 앞에서 자리 바꿔주는 게 얼마? 삼 피.
얘도 이 앞에서 자리, 여기서 자리 바꿔주면 되지. 얼마? 육백 되는 거 맞아? 근데 피피가 자리 바뀌는 건 알아볼 수가 없지. 피원, 피투라고 써있지 않는 이상 알아볼 수가 없잖아. 걔 나누면 이백. S도 마찬가지로 이백 이렇게 됐대. 됐지? 응. 그게 사십사 번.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계산해 주시면 되고. 사십사 번, 사십육 번.
저 필수예제 십삼 번이요.
필수예제 십삼 번.
네.
어? 또 해줄게. 아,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온 게 맞나?
강아지.
이렇게 있대. <laughs> 강아지 같은 소리 하고 있어. A에서. 아, 여기 뒤에는 예쁘게 그릴 필요 없는데 어쨌든 B까지 갔대. 근데 이게 원래 구간을 나눠가지고 보는 거 해도 되는데 그냥 세자니까 그냥 세자 그랬어. 자, 한번 세볼게. 내가 제대로 그렸겠지? 맞지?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지. 여기로 올 수 있는 거 하나, 하나, 둘, 더하면 셋, 넷, 더하면 셋, 여섯, 열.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 얘밖에 못 오니까 둘이 더하면 십육, 십육, 계속 십육밖에 없겠지. 얘가 이렇게 올 수 있는 거 십육 그대로 올 수밖에 없고, 더하면 삼십이, 여길로 내려오는 것도 삼십이, 더하면 사십팔, 더하면 팔십. 얘가 이렇게 오는 거 팔십, 내려오면 팔십 개 이렇게 되겠다. 그냥 이렇게 찾겠대. 근데 봐봐, 그 밑에 필수예제 십삼, 아, 위에, 위에, 위에 필수예제 십삼 번에는 그럼 여기에 이렇게 빵빵 뽕 뚫렸대. 근데 지금 얘가 풀고 싶은 거는 이렇게 풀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가운데 거 밑에 있는 풀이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 저렇게 하나만 뚫어놓고 안 줄 거거든. 그럼 풀 거면 위에 풀이로 풀, 푸는 건 괜찮아. 어떻게 풀 거냐면, 자, A에서 B로 간대. 이 풀이도 한번 해볼게. A에서 B로 간대. A에서 B로 가는데, 자, 갈 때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처음에 경우에서 할 때 이렇게 하자 그랬어. 중복되지 않게 세야 되고 빠짐없이 세야 된대. 이게 끝이야. 중복되지 않게 세야 되고 빠짐없이 세야 된대. 어떻게 하면 중복이 안 되냐면 똑같은 데를 다시 지나가면 중복이 될 거야. 그지? 그러면 내가 A에서 B를 가는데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너네 내가 의정부에서 서울을 가는데 톨게이트가 있어. 길이 되게 여러 개인데 톨게이트가 있는데 내가 간, 난 어떤 친구는 막 톨게이트에서 두 번 돈을 내고 어떤 사람은 한 번도 안 내고 가 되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하나의 관문을 지나게 한 번만 지나야 돼. 그걸 찾아줄 거거든. 근데 두 번 지나면 안 돼. 무슨 뜻이냐면 만약에 내가 이렇게 관문을 세워놓으면 저 X표를 친 데는 항상 지나가는 거 맞아? X, 아니, X표를 안 치고 지금 이미 여기가 이렇게 돼 있거든. X표를 지나지 않고서는 여기서 삥을 뜯, 뜯기지 않고서는 지나갈 수가 없어. 그지? 근데 이런 친구가 되면 슬퍼져. 여기로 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두 번 지나가지. 그러면 중복되게 센 거라. 걔가 안 되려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세, 잡아줘야 되거든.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A에서 B로 가는데 걔를 약간 가로지르듯이 잡으면 되거든. 이렇게 잡으면 돼. 그럼 봐봐. 이 노란색을 통과하지 않고는 A에서 B까지 못 가지. 맞아? 근데 이 노란색에 두 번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 없어? 없어. 죽었다 깨어나도 없어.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뒤로 가면 안 되잖아. A에서 B로 가는데 여기까지 왔으면 뒤로 갈 수 없잖아. 그지? 이렇게 네 가지 경우를 다 구할 수 있다. 원칙이 그거래. 첫 번째 설명하고 있는 게 그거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줬어. 문제는 여기다 P, Q, R, S라고 주고 문제에서 이렇게 찾으라 그런 거야. A에서 P를 갔다가 P에서 B를 가는 경우 세줘. A에서 P, 미안, Q를 갔다가 Q에서 B를 가는 경우, A에서 R을 갔다가 R에서 B를 가는 경우, A에서 S를 갔다가 S에서 B로 가는 경우를 세줄 수 있다고. 맞지? 셀 수 있겠지. 그럼 얘 어떻게 셀 거야? A에서 P 가는 게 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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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라고 하면 A에서 P를 가는 거 오 factorial을 사 factorial로 나누고 P에서 B를 가는 건 어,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만큼의 개수. A에서 Q를 가는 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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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니까 오 팩을 삼 factorial, 이 factorial로 나누고 Q에서 B를 가는 건 여기도 위로가 A니까 오 factorial을 사 factorial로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뭔 말인지 이해돼? P에서 R은 A에서 아 미안해 A에서 R은 B 네 번, A 한 번이니까 오 factorial을 사 factorial로, R에서 B는 A, B 두 번, A 세 번이니까 오 팩을 삼 factorial 곱하기 이 factorial 이렇게 된다. A에서 S는 어 A에서 S는 한 가지, S에서 B는 얼마야? 오 factorial을 사 factorial로 이렇게 나누는 거지. 그럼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니까 각각을 뭐 해줘야 돼? 더해주면 된다. 선생님 이 번은 무슨 말인데요? 다른 풀이에 나온 얘기는 이거야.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전체에서 얘를 가, 얘를 지나는 걸 빼주자. 어? 선생님 이게 더 쉬운데요? 이게 더 쉽지. 근데 이렇게 문제가 안 나오니까 차라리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풀 거야? 그래서 그냥 세버리자. 한번 세볼게. 자, 그냥 셀 거야. 노가다로 셉니다. 선생님 문제 이거 이렇게 안 풀어. 그냥 세. 이거 왜 이렇게 풀고 있어? 아 근데 이런 친구들 있지. 얘는 공식을 그래도 써주는 게 맞습니다. 할 줄은 알아야 되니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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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여기에서 여기로 간대. 그럼 몇 개? 팔 factorial을 오 팩, 삼 팩. 이거는 세주는, 이렇게 세주는 게 맞지. 아무것도 없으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됐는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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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를 뭐에 관계없이. 이 뭐야, 문자가 순서에 관계없이 나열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에이 원, 에이 투가 아니고 A가 나오면 오른쪽, B가 나오면 위로 가는 그런 생각이라며.
세볼게. 얘랑 똑같이 나올 거래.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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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안 어려워. 이, 삼, 사, 오, 삼, 사, 오, 육, 칠. 여기 육 곱하면 더하면 십. 여기까지 오는 것도 십이겠지. 여기서밖에 못 오잖아. 여기는 오겠지. 여긴 십오겠지. 더하면 십오, 이십오, 사십. 더하면 십일, 더하면 이십육, 사십육. 더하면 십팔, 더하면 사십사, 더하면 구십. 이렇게 나온다. 됐지? 어, 뭐야? 미쳤어. 빨리. 구십이 아니라고? 백십이라고? 빨리 찾아줘. 다시.
그 사십 더하기 이십육은 사십하고 이십육.
어디 어디? 아, 사십하고 이십육 했는데 어휴, 너 바로 찾았다. 이래서 더하기 잘해야 돼. 그러면 아유, 됐네. 어, 그래도 거의 끝에 틀려서 미안해. 이렇게 나온다. 한번 해봐. 아유, 그렇게 딱 나와야지. 뭘 틀리냐 더하기를. 그래서 저렇게 셀 거래. 세는 게 먼저. 그래서 사십육 번까지고 연습 문제 가서 보자. 연습 문제 삼, 팔, 구, 십일. 어. 가보자. 연습 문제 삼 번. 이? 삼 번. 원짝이 안 치는 건가 봐. 근데 A에 네 명이 둘러앉는 경우의 수, B에 여덟 명이 둘러앉는 경우의 수. 뭐야? A에 안 치는 거야. 자, 첫 번째 사람이 내가 가서 앉을 거야. 첫 번째 사람이 앉는 경우 몇 가지? 한 가지지. 어디에 앉으나 다 똑같다며. 그러면 나머지를 안 치는 경우 A가 여기 앉았어. 그 다음부터는 다 이름이 생겼다. A의 오른쪽, A의 왼쪽, A의 맞은편. 얼마? 삼 팩토리얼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첫 번째 사람이 앉는 게 몇 가지? 네 가지. 얘랑 얘는 똑같은 자리. 맞지? 얘랑 얘도 똑같은 자리. 어쨌든 그렇게 되는 게 네 가지. 그 다음에 A가 앉았어. 다 이름이 생겨버렸지. A의 바로 옆에 모서리, 먼 쪽에 모서리, A의 바로 오른쪽, A의 오른쪽 두 칸, A의 맞은편, A의 대각선, A의 맞은편의 가운데. 다 이름이 생겨버렸다. 그럼 얼마? 곱하기 칠 factorial 이렇게 됐다. 둘이 더하래. 그게 삼 번. 팔 번. 팔 번에 여섯 개의 문자인데 에이에이, 비비, C, D가 어, C와 D가 이웃하지 않도록이래. 야 뭐야? 야, C와 D가 이웃하지 않도록은 어떻게?
사선
이웃하지 않는 건 어떻게 하기로 했지? 이웃하지 않는 거. 이웃하지 않는 거 저번 시간에 얘만 끄집어서 했는데 이웃하지 않는 건
나머지
전체에서 이웃한 거 빼.
어 이웃하지 빼는 거야? 빼는 걸로 하면 엄청 못한다 그랬는데
어,
안 돼. 이렇게 가면 안 돼. 이웃하지 않는 건 뭐부터? 뭐부터? 이웃해도 되는 거. 다른 거 먼저 해주자 그랬잖아. 여자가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남자들 세워놓고 여자애들 끼워주기로 했잖아. 얘 어설프게 가면 아예 엉뚱하게 풀고 답이다 하고 온다니까. 걔는 당연히 보기에 있을 거야. 객관식인데. 근데 저 친구가 말한 게 잘했다가 아니야. 완전 땡이야. 완전 땡인데 저 친구가 말한 게 되는 경우가 있긴 해. 어떤 경우가 있었지?
두 개.
어, 두 개만 낄 때, 하나만 낄 때는 될 수 있어. 근데 아 맞아. 내가 그래 비슷한 걸 알고 있었다가 아니야. 얘는 그렇게 틀리는 애야. 너네 봐봐. 어? 얘를 하고 곱하기 이 팩을 해야 되나? 얘를 하고 곱하기 이 팩을 해야 되나? 이런 거에서 틀렸잖아. 그지 않아? 자, 갑니다. C, D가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얘를 먼저 나열하자. A, A, B, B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사 팩토리얼을 이 팩, 이 팩으로 나눈 거야. 그렇게 나눈 애가 A, A, B, B가 나왔다 치자. C, D가 들어갈 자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되는 거 맞아? 다섯 개 중에 몇 개? 오? P야, 오씨야? 자기 맘대로 해. 씨를 했어. 그러면 이 말은 여기 여기를 뽑았다. 누가 C고 누가 D인지 확인해줘야 되지. 걔가 이 팩토리얼. 근데 아니 선생님은 그냥 여기서 그냥 아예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오피라고 했어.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쓰면 이렇게 물어본다?
이 팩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라. 얘가 어설프게 알고 이상하게 알고 있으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야 이렇게 써 이거 맞아? 내가 그냥 이렇게 써버리면 너네 끄덕끄덕하고 넘어간다니까. 제대로 알고 있어, 제대로. 알겠지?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게 팔 번. 구 번. 구 번에 사실 이런 친구들은 좀 빼줘도 좋아. 뭘 빼줘도 좋냐면 봐봐. 이렇게 빠져 있잖아. 여기가 A고 여기가 B. 그러면 아니 그냥 이렇게 있다 쳐볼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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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육 팩을 삼 팩, 삼 팩으로 나눈 거야. 아니 일로 가는 거 몇 갠데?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일로 가는 거 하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빼면 되지. 이게 맞아. 근데 아니 그냥 세자니까. 이, 삼, 삼, 육, 삼, 삼. 맞지? 구, 구, 십팔, 열여덟 개. 그럼 얼마지? 계산하면 돼. 얼마야? 똑같지? 열여덟 개. 그게 구 번. 십일 번. A, B를 포함한 여섯 명이 둘러앉을 때 A, B는 모퉁이에 앉지 않는 경우를 구하래. A, B는 모퉁이에 앉지 않... 왜? 근데 얘는 되게 말이 복잡한 것 같은데 설명하면 너무 쉽다. 모퉁이가 어디야? 여기가 모퉁이다. 알지? A, B가 모퉁이에 앉지 않는 경우는 딱 이거밖에 없을걸? 아닌가? 이것도 있나? 이렇게 되는 것도 있나? 얘도 돼? 안 돼? 얘 왜 안 돼? 빨리 말해줘.
아니, 다 똑같지 않아요?
일치.
똑같은 거야. 맞아. 똑같은 걸 봐주면 돼. 아니 똑같아. A 맞은편에 B가 있는 거, A 맞은편에 B가 있는 거 똑같은 거니까 또 세주면 중복하는 거잖아. 선생님, 저는 저게 똑같이 안 보여요. 아니, 상황을 이름을 설정할 수 있으면 되거든. A의 오른쪽이고 B의 이런데, 어 그러면 A의 오른쪽이고 B의 똑같은 모양이잖아. 맞지? 아, 그럼 똑같은 거랑 만들 거라.
그럼 여기다가 이제 네 명을 앉히면 되잖아. 네 명을 앉힌대. 이제 다 이름이 있어. A의 오른쪽 왼쪽, B의 왼쪽 오른쪽 이름이 있잖아. 또 얼마? 사 factorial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무서운 거야. 아예 사 factorial을 못했으면 아예 공부를 안 한 거지. 여기다가 이렇게 한 친구. 아, 없으면 다행이고. 아니야. 같은 친구야. 그게 십일 번, 십이 번. 뒤에는 질문이 없네. 뒤에는 풀라고 안 했나?
네.
네.
아, 그래? 네 개의 숫자 영, 일, 이, 삼을 중복해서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의 수 중 영을 세 번만 포함해. 중복해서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 다섯 자리의 수면 영을 어떻게 포함할 수 있나 생각해. 영을 세 번 포함하면 맨 앞에는 영이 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요거밖에 없지 않니? 그럼 남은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반드시 일, 이, 삼이 들어가야 되는 거 맞지? 이렇게 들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일, 이, 삼 중에 세 개, 세 개 중에 하나 들어가면 삼. 여기에는 세 개 되는 거 맞아?
네.
중복을 허락하니까 세 개. 아, 여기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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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런 애가 몇 개? 네 개 있는 거지. 그게 십이 번이다. 됐지? 자, 이제 여기에.